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팔 장 대쟁투. 제목 예언의 신으로 살펴본 대쟁투 요약 삼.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지상에서의 대쟁투 구약 일. 사탄이 지구의 주권을 찬탈했다. 사탄은 사람을 유혹하여 범죄하게 한 후에 이 지구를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고 자신을 이 세상의 임금으로 자칭하였다. 그는 우리 인류의 시조에게 자기의 성질을 본받게 한 후에 이곳 지상에 그의 나라를 세우려고 생각하였다. 그는 사람들이 자기를 그들의 군주로 선택하였다고 선언했다. 그는 사람을 지배함으로 세상의 통치권을 쥐었다. 시대의 소망 백십사, 백십오 쪽. 이. 도덕법에 대한 순종, 형통함의 이유. 창조에 있어서 하나님의 목적은 지상의 사람을 살게 하여 그 존재가 자신에게와 다른 사람에게 축복이 되고 창조주에게 영광을 돌리도록 하는 것이었다. 누구나 원하면 자신을 이 목적에 부합하도록 할 수 있다. 성경에는 이런 사람들에 대하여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다. 하나님께서는 국가나 개인이나를 물론하고 모든 참된 번영의 기초가 되는 원칙을 율법 가운데 나타내 보이셨다. 모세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이것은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이는 너희에게 허사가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라고 하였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증된 축복은 그와 동일한 조건과 동일한 정도로 천하의 모든 국가와 모든 개인에게도 보증되었다. 교육 백칠십사 쪽. 삼. 사탄이 이스라엘의 순종을 무너뜨렸다. 사탄은 가나안 땅을 계속 지배하기로 결심하였다. 그러나 그곳이 이스라엘 자손의 거처가 되고 하나님의 율법이 그 땅의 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잔인하고 악의에 찬 증오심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미워하고 그들의 멸망을 음모하였다. 악령의 대리자들을 통해서 이상한 신들이 들어오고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선민들이 마침내 약속의 땅을 떠나 흩어지게 되었다.
사탄은 이 역사를 오늘날에도 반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부조와 선지자 육백팔십팔, 육백팔십구. 기도. 이 세상 신이 아니라 만군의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